잘 나와?
몰라.
안녕. 드디어 네덜란드어 공부 주제를 가지고 돌아왔습니다. 원래는 네덜란드어 시험을 제가 봤잖아요. 그래서 그 후기만 가지고 오려고 했는데 네덜란드어 공부를 어떻게 독학으로 했는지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좀 더 많은 것 같아서 좀 나눠서 <gasps> 흰머리? 1탄은 네덜란드어 독학을 어떻게 했는지, 그리고 2탄은 네덜란드어 시험 관련해서 담아보려고 합니다. 오늘 영상은 사실 제가 거의 많이 말을 할 텐데 또 저희 구독자분들이 남편 안 나오면은 아쉬워하실 것 같아가지고 옆에 앉아있으라고 했어요. <laughs>
아쉽지 않지.
아니야, 아쉬워해. 자기를 기다리는 사람들이 많아. 일단 제가 여태까지 공부했던 외국어를 나열을 해보자면 당연히 영어, 그리고 꽤 오랫동안 공부한 중국어, 그리고 또 관심이 있어서 <clears throat> 꽤 오랫동안 공부했던 스페인어, 그리고 지금 공부 한창 하고 있는 네덜란드어, 고등학교 때 찔끔했던 불어, 너무 재밌었어요. 전 그때 불어 공부하는 것도 꽤 열심히 했었고, 일본어는 열심히 공부한 건 아니고 필요에 의해서 조금 공부를 했습니다. 제가 여기 네덜란드 오기 전에 한국어 교사 자격증, 한국어 교원 자격증이라고 하는데 그거를 따고 왔는데 그게 이제 한국어에 대해서도 공부를 하지만 되게 다양한 언어 학습법이나 습득론, 발음 교육 같은 것도 되게 자세히 배우고 원론적인 것도 많이 공부를 할 수 있어서 되게 좋았거든요. 근데 결론은 진짜 많은 학습법이 존재하는데 나한테 맞는 학습법을 찾아야 돼요. 백날 남의 공부 방법 들어봤자 저는 소용이 없더라고요. 자기는 학습법이 있어?
언어?
어.
일단 고전문학 같은 경우에는 학원을 다니는 게 좋을 것 같고, 비문학이나 문학 같은 경우에는 뭐 책을 많이 읽으라고 밖에는.
뭐 우리 시대에는 언어 영역이었잖아. 지금은 국어 영역이라고 불러. 그래서 그렇게 말하면은 안 돼. 우리는 <laughs> 언어 수리 외국어였잖아. 지금은 국어, 수학, 영어야. 지금 수능 볼 때 국어, 수학, 영어야.
충격적이야. 충격적.
<laughs> 제가 생각할 때 제일 중요한 거는 매일매일 꾸준히 하는 거예요. 매일매일. 그러니까 어떤 방법을 선택하든 매일매일 하면은 안 늘 수가 없어요. 물론 엄청 언어적으로 능력이 뛰어난 분들은 그렇게 할 수 있겠지만 저같이 평범하신 분들은 얼만큼 늘어가느냐에 너무 집중하지 말고 그냥 내가 꾸준히 매일매일 이만큼씩 하는 거에 집중하다 보면 어느 순간 실력은 늘어있다. 그게 제일 중요한 것 같고, 저는 좀 언어를 학술적으로 접근하는 거를 선호하는 편이에요. 문법, 반복 학습을 하면서 암기하고 시험 공부하고 그렇게 하는 거를 저는 좀 좋아하는 편이라서 저는 늘 그냥 그렇게 공부를 하고 있어요.
제가 그 시험 공부는 딱 한 달을 했고 그 전에 한 10개월, 11개월 정도를 제가 하고 싶은 대로 공부를 해왔는데 5가지가 있는데 하나씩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유튜브 하면서 처음으로 스크립트를 써봤어요. 스크립트. 먼저 인강을 들었어요. 인터넷 강의 여기서 들었는데 여기에 무료 강의도 있고 유료 강의도 있었어요. 이것저것 검색하다가 선택을 했던 건데 생각보다 괜찮았어요. 그래서 여기서 맨 처음에 Dutch Pronunciation 코스가 있어서 그거를 듣고 그 다음에 1000개 자주 쓰이는 단어 그거를 2번인가 3번 정도 공부를 했어요. 어느 정도 단어를 일단 대충 알아둔 다음에 유료 강의를 들었어요. Dutch Grammar 1, Dutch Grammar 2, 3 이렇게 3개가 묶어서 1년 동안 들을 수 있게 돼 있었어요. 하나당 40에서 50강 정도 있었고 짧은 강의는 뭐 한 10분짜리, 길어도 30분, 근데 그 정도 짤막짤막하게 강의가 있고 문제도 풀 수 있고 이렇게 돼 있어서 그걸로 grammar를 공부를 했어요. 1년 안 걸린 것 같아요. 그것도 강의를 전체를 3번씩 들었던 것 같아요. 첫 번째 들어도 솔직히 잘 기억도 안 나고 이제 두 번째 듣고 세 번째 듣고 하면서 외워가는 그렇게 공부를 했던 것 같아요. 다 하고 나니까 grammar에 있어서는 어느 정도 좀 감이 잡히더라고요. 그 강의 말고도 무료로 듣기 강의라던가 뭐 관용 표현 같은 강의라던가 그런 것도 들으면서 인강으로 공부를 했고 이게 결과적으로는 제일 도움이 많이 됐던 것 같아요. 돈을 낸 기간이 있으니까 그 안에 최대한 많이 그거를 반복해서 공부하고자 했던 마음에 굉장히 열심히 했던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제가 많이 했던 거는 듀올링고 어플인데 이거는 제가 지금 연속으로 막 400 며칠? 하루도 안 쉬고 했거든요. 반복 학습이 계속 되기 때문에 문법 표현 같은 거 자연스럽게 외우기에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 그 다음에 shadowing이라고 하나? 들으면서 똑같이 말하는 거. 저는 어떤 책으로 했냐면은 Nederlands voor Buitenlanders 이런 책이 있는데 shadowing 하는 거는 수준보다 어려운 거를 추천해요. 저 같은 경우에는 이걸 오디오를 들으면서 최소 50번을 읽었어요. 음성이랑 똑같이. 처음에는 당연히 이 스피드를 못 따라가고 많이 헤매고 그러는데 5번, 10번, 20번 이렇게 할수록 거의 이 사람이랑 똑같은 스피드로 그냥 말을 할 수 있게 되더라고요. 이 방법을 쓰면은 좋은 게 예를 들어서 우리나라 말로 치면 눈을 감다 이런 게 있잖아요. 눈을 감다. 근데 그 감다라는 게 영어에서는 close my eyes 해서 close, 닫다 이런 표현을 쓰고 우리나라에서는 눈을 닫다 이렇게 안 하잖아요. 문장을 통으로 거의 외우다시피 말을 하다 보니까 보통 이 동사랑 이 명사가 같이 쓰이는구나 이런 거 감을 좀 잡을 수 있었던 것 같아서 추천을 합니다. 저는 한 지문을 일주일을 했어요. 한 몇 주마다 한 번씩은 그냥 앞에 거 한 번씩 쫙 복습하면서 읽고 그렇게 했던 것 같아요. 그 다음에 Jeugdjournaal이라고 요 사이트가 있어요. 유튜브에. 이게 청소년들을 위한 뉴스예요. <laughs> 여기 얼굴 좀 보여줘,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이렇게 하고 해. 이렇게 하고 해요. 핸드폰.
<laughs> 너무 정수리만 보여주잖아. 어린 그런 친구들을 위한 뉴스여가지고 좀 이렇게 밝은 내용들만 있고 문화 관련된 내용도 많아요. 예를 들어서 뭐 크리스마스 때 얘네가 뭘 했는지 애들 인터뷰하고 막 그런 것도 있고 해서 문화도 많이 배울 수 있고 표현도 좀 쉬운 편이에요. 단어 선택이나 이런 게 또 이렇게 영상이랑 같이 나오고 하니까 이해하기도 좀 쉽고 이게 보통 하루에 한 네다섯 개씩은 나오는 것 같아요. 뉴스가 짤막짤막하게. 처음에는 이해를 거의 못했는데 요새는 그냥 들으면서 다 이해하는 건 아니지만 어느 정도 좀 이해할 수 있는 그 정도 수준까지는 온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언어교환. 제가 언어교환을 되게 하고 싶었었는데 언어교환 사이트도 몇 개 제가 가입을 하고 제 친구를 찾으려고 노력을 몇 번 했었는데 네덜란드에 있는 레이든 대학교의 한국학과 학생들이랑 연결을 시켜주는 게 있었어요. 그거를 지금 그 친구랑 한 반년 이상 일주일에 한 번씩 언어교환을 했는데 반은 네덜란드어를 하고 반은 한국어를 하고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하고 있어요. 저도 처음 해보는 거라서 어떻게 해야지 좀 효과적으로 할 수 있을까 시작하기 전에 되게 많이 찾아봤는데 제가 연습하고 싶은 거는 제가 그 전에 꼭 찾아갔어요. 물론 코로나 때문에 언어 교환을 직접 만날 수가 없어서 내가 시계 읽는 걸 배웠다 하면 다양한 시계 사진을 캡처해서 줌을 통해서 같이 그걸 보면서 제가 그 시간을 읽고 뭐 더 추가해서 내용을 말하고 그 친구가 고쳐주고 이런 식으로 연습을 하거나 아니면 날씨를 연습하고 싶다 그러면 예보돼 있는 일주일짜리 이런 걸 가져가서 제가 날씨를 그 친구한테 설명해주고 뭐 이런 식으로도 했었고, 토익 스피킹 같은 데 보면은 사진 묘사하세요라는 문제가 나오거든요. 그런데 나올 법한 묘사할 게 많은 사진들, 제가 가져갔던 사진은 뭐 이런 사진들인데 그 친구랑 공유를 하면서 제가 그 사진을 설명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이 여자는 어떤 옷을 입고 있고 누구랑 뭘 하고 있고 배경에 뭐 건물에는 뭐가 있고 이런 식으로 제가 설명을 하면서 또 모르겠는 건 이 친구한테 단어 물어보고, 그리고 제가 옛날에 여행 갔던 사진 이런 거 보여주면서 그때 여행 갔을 때 어땠는지 이런 거 좀 설명하고, 이런 식으로 제가 연습할 부분들을 계속 챙겨가서 공부를 했었고, 이 친구는 한국어로 프리토킹이 가능했거든요. 그래서 좀 자연스럽게 그냥 이야기하면서 저는 또 한국어 교사 자격증이 있으니까 나름 또 그거를 활용한다는 생각으로 하다 보니까 저한테는 네덜란드어를 하는 시간도 한국어를 하는 시간도 둘 다 되게 의미 있었던 시간이었어요. 지금도 꾸준히 하고 있는데 굉장히 많이 도움이 됐고, 또 네덜란드에서 어떤 이슈가 있는지 그런 것도 좀 자연스럽게 물어볼 수 있고, 물론 그런 건 어려우니까 영어로 하긴 하는데 그런 식으로 언어 교환도 꾸준히 해왔어요. 일단 제가 공부했던 내용은 이렇게 인강이랑 듀올링고, 쉐도잉, 뉴스, 그리고 언어 교환 이렇게 5가지 방법으로 공부를 해봤어요. 제가 언어 공부에 있어서 한 가지 팁을 드리자면, 물론 언어 공부는 궁금해야 돼요, 그 언어가. 그런데 너무 과도한 궁금증을 갖는 거는 해가 될 수가 있어요.
수학처럼 딱 떨어지는 게 아니기 때문에 예외도 진짜 많고 불규칙 이런 게 진짜 많을 수밖에 없는데, 그거 하나하나를 보면서 이건 왜 이렇게 되는 거야? 이런 너무 과한 궁금증을 갖기보다는 그대로 받아들이고 그냥 외워야 돼요. 예를 들어 우리나라의 사동형을 만들 때 이게 쓰이거든요. 맞다 하면은 맞추다, 그리고 먹다 하면 먹히다, 듣다 하면 들리다, 뭐 이런 식으로 가운데 들어가는 말들이 다 달라요. 그게 정확한 어떤 규칙이 없거든요. 한국어 공부를 하면서 느꼈던 게 진짜 어려운 언어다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한국인한테 물어봐도 모르잖아요. 왜 듣다는 들리단데 먹다는 먹히다야? 왜 보다는 보이다야? 이렇게 물어보면 답이 없잖아요. 그냥 그거야 라고 하기 때문에 언어 공부를 할 때도 불평불만을 갖기보다는 아 그렇구나 하고 편안하게 그냥 <laughs> 받아들이고 외우려는 마음가짐이 되게 중요해요. 우리 남편이 네덜란드어를 공부할 때 저한테 이건 왜 이래? 이건 왜 이래? 이렇게 자꾸 물어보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한 번은 그냥 남편한테 한국어가 얼마나 예외가 많은지를 막 설명을 해줬어요. 그랬더니 그때부터는 이제 그런 질문을 별로 안 하더라고요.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도 제 조언은 조언으로만 들으시고 본인이 꾸준히 할 수 있는 방법을, 재미를 찾을 수 있는 방법을 꼭 찾으셔서 꾸준히 매일매일 조금씩이라도 공부하시면은 분명히 어느 순간 늘어있는 본인의 모습을 발견하실 거예요. 전 그렇게 생각해요.
나는 그렇게 생각해.
자기도 언어 공부에 대해서 팁을 하나 줘봐, 마지막으로. 자기가 엔딩을 장식해줘.
자기가 하고 싶은 언어를 선택해서 그 나라에서 태어나서 잘하면 됩니다.
그거는 습득이라 그래. 학습이 아니고.
그러면 자기가 하고 싶은 언어를 습득하시면 됩니다.
이거 촬영만으로도 일단 길이가 좀 길어진 것 같아서 1탄으로 올리고, 시험 관련해서도 제가 지금 스크립트를 써놨는데 이게 지금 3장짜리가 됐어요. 정리해서 다음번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때도 내 옆에 앉아있어 줄 거야?
너무 좋다.
<laughs> 고마워. 네덜란드어 공부하시는 분들 화이팅 하시고, 네덜란드어 공부 아니더라도 모든 언어 공부하시는 분들 모두 힘내세요. 안녕!